개발한 화전동 지하 공간이고요. 저희는 지금 화전도시재생센터 주민공모사업 화전상상팀의 화전도시재생 더하기 사업을 하러 이 장소에 나와 있어요. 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여기는 화전역 옆에 항공대학교 쪽이라서 그 헬리콥터 이착륙하는 소리가 장난 아니게 많이 들리는데요. 예전에 이 화전동의 모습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1980년도 무렵 이 화전동이래요. 여기 한번 보이세요? 운동장에서 화전체육회 해서 운동장에서 체육대회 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예전에 한 1970년도, 80년도 때 많이 했는데 이게 화전동 저기 이 하천 복구 사업 같은 것 같아요. 예전에 막 상수도 상태 안 좋았잖아요. 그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하고 있는 거 뭐냐면은요. 화전동을 다시 어떻게 하면은 더 살기 좋고 아름다운 동네로 만드나 라고 하는 그런 사업인데요. 화전 도시재생 더하기고 화전동 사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화전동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게 첫날에 저희가 오리엔테이션 했을 때 모습이거든요. 보면은 화전동 하면은 드론센터, 그 다음에 또 화전동의 창고, 벽화마을, 그 다음에 또 화전역, 그 다음에 이 길을 따라서 꽃들이 많이 있고 위에 있는 거는 망월산이래요. 망월산 쪽에 그 다음에 드론이 윙윙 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요 모습은요 34단이래요. 34단 마크도 좀 있고요. 하는 모습이고, 요 이제 조감도를 만드는데 지금 여기 계시는 이 서 있는 이분은 박동조 선생님이시고요. 조감도 제작 같이 하려고 왔고요. 여기는 화전 상상의 그 같은 팀원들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요렇게 보여요. 자, 소개 한번 해주시죠 또.
아, 예. 예, 아, 저는 향동에 사는 22통장 이춘규 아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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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참여하니까요. 굉장히 좋아요. 배우는 것도 많고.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네, 자, 우리 여기 통장님 말씀을 하셔야죠.
엄마, 안녕하세요. 구통통장인데요. 이옥희고요. 열심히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지난 시간 조감도 제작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거를 조금 더 정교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이게 그 쌍굴다리래요. 여기 쌍굴다리고, 요거는 항공단의 헬리콥터 모양 만드셨고, 요거는 또 장희순 통장님께서 화전동 하면은 이런 꽃 피고, 안녕하세요. 꽃 피는 마을. 아, 우리 동대장님 오셨습니다. 지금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요. 네. 정체를 밝히셔야죠. 안녕하세요 하고. <laughs> 네. 또 우리 선생님. 네.
화전동에 이렇게 그 상가가 다 낮아요.
네.
그래서 낮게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선생님, 예쁘게 색칠할 거예요. 선생님,
네, 우리 장희순 선생님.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건 이걸 이렇게 붙여갖고
이게 대신합니다. 구청통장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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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쁘게 하셨다. 와.
이거 그럼 본드로 붙여? 아니, 제가 이게 만든 게 아니라서
위원장님 한 말씀 하시죠?
네.
여기 커피잔 네네.
주민자치위원장입니다. 근데 오늘도 원조차 비슷한 그 모양을 갖고 있는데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유, 아무렇게나 해주셔도 돼요. 색감 너무 예쁘게 하셔가지고.
한 주 지났는데도 그 모습이 그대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도 보일까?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저기 상업적인 멘트다. 상업적인 멘트. <laughs> 네, 제가 여기 화전동 지하 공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사람 스티커.
이렇게 해서 과거에 이 사진들이 이쪽에 오면은 쭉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작년에 벌말 그 공동체라고 하는 데에서 이렇게 엽서 제작을 해서 아까 전에 하셨던 장희순 선생님 우리 집 망고나무 요거 작품이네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지하 보도 공간을 이런 식으로 좀 예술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좀 이렇게 변화를 줬고, 요거는 2020년도 주민 공모 사업이고, 그 다음에 주민분들 활동했던 사진들, 문제가 여기 지하 보도 공간이 좀 습기가 많아서 점점 떠요. 그 다음에 화전동의 이런 활주로 활성화 모습, 또 옛날의 모습들, 이런 것들이 아마 행정복지센터에 다 있어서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제작해서 벽면에 만드신 것 같아요. 네, 이 지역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기를 원하는데 그게 또 그렇게 생각같이 쉽지는 않은 것 같고요. 80년도, 70년도 그 시기에 이 모습들, 여기 지하 공간이 이런 식으로 꾸려져 있기 때문에, 네. 또 이제 오늘 제가 이거 소개해드렸으니까요. 한 번씩 오셔서 이 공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 이유는 여기 관리하시는 우리 아버님께서 너무너무 관리를 잘해주셔서. 그러면 잠시 한번 인터뷰 해볼게요. 아버님 한번 인터뷰 하셔도 돼요? 지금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고 있거든요.
네.
자, 얼굴 돌려드릴게요. 자, 아버님 얼굴 이렇게 나오고요.
네.
여기에서 어떤 일 하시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노인 일자리 일하고 있어요.
아, 노인 일자리신데 막상 이제 직접 오셔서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할만하죠.
할만하시고 또 내가 이제 뭔가 할 일이 있다는 게 좋은 건가요?
네. 소속감이 있으니까,
네, 여기 화면 보고 말씀해 주시죠.
네, 소속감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젊을 때 일하는 거하고 지금 일하는 거의 차이는 어떠세요?
한 20년 간격이 있으니까 조금 벅차지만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러세요?
네.
네, 죄송한데 성함 여쭤봐도 될까요?
이병규의.
아, 네, 이병규 어르신.
네. 네.
그럼 혼자서 여기 다 관리 감독 가능하세요? 어떤 식으로?
오늘 두 사람이 오는데 오늘 코로나 예방주사 맞고 몸살이 있어서 네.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여기 요렇게 요런 식으로 공간이 꾸려져 있어요. 요런 식으로. 이 작년에 활동하셨던 분들 뭐 홍보관 같은 것도 있고요. 요렇게. 네. 자, 라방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에도 또 다시 한 번 더 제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만나요. 손 흔드셨네요. 네, 만나요. 만나요.